인생이 이 세상에서 살아가다 보면 누구를 막론하고 원하든 원치 아니하든 예의치 않게 어려움과 고난과 장애를 만나게 됩니다. 이것이 내가 원해서도 아니고 원하지 않아서도 아닌 것입니다. 근데 사람이 이 땅에 태어나서 살아가는 동안에 이 고난과 아픔과 장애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 믿는 사람은 이런 고난과 아픔과 고통과 장애를 만났을 때 어떤 반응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느냐는 문제인 것입니다. 불신자들은 원망과 불평이 튀어나오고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있었냐고 자기 자신을 때로는 저주까지 하면서 삶을 고통스럽게 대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려움을 만났을 때 하나님 앞에 반응하는 모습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첫째는 욥의 부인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의 부인은 고난이 왔을 때 이 고난과 불평을 원망하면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걸림돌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앞에 걸림돌의 반응으로 나갔습니다. 욥의 부인은 한때는 동방에서 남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갑부로 살았습니다. 영육간에 복을 받았고 큰 축복을 받아서 오랫동안 그 축복을 누렸던 사람이 욥의 부인입니다. 이 모든 축복은 바로 하나님의 손에서 나왔고 하나님의 은혜로 왔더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욥의 부인은 한동안은 그렇게 살았던 것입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테스트를 하셨습니다. 그들의 신앙을 더 단단하게 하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 진짜인가 가짜인가를 하나님은 보고 싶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에게 그런 것들을 확인하고 싶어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던 모든 축복을 하나님께서 몽땅 한번 거두어 가 보셨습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자식을 잃어버렸고, 좋은 환경을 잃어버렸고, 재산을 잃어버렸고, 가축들도 잃어버렸고, 종들도 잃어버렸습니다. 그때만 하더라도 이 여자는 믿음으로 대처해 나갔고 한번 이겨보려고 했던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더 심각한 문제가 그들에게 찾아왔습니다. 그 심각한 문제는 바로 남편이 병드는 문제였습니다. 모든 육적인 것들은 다 잊어버렸어도 내 남편이 건강하고 나만 건강하면 살 수 있겠지 않느냐라는 믿음을 가지고 견디어 보았는데 마지막에 고난은 이 여인으로 하여금 견딜 수 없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남편이 온 몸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심한 피부병이 걸리고 문둥병 같은 병이 걸려서 악창이 나서 심지어는 기와 조각을 가지고 쓰레기장 옆에서 몸을 긁고 있는 모습을 온 사람이 보게 되었고 수많은 사람을 통해서 엄청난 조롱과 핍박이 왔습니다. 그때 이 여인은 더 이상 견디지를 못해서 이런 반응을 하나님 앞에 보이게 됐던 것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팔 절 구 절입니다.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지키겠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여러분, 저 보시길 바랍니다. 사람이라는 것은 자기가 견딜 수 있는 마지막 한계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물질이 없어질 때는 견디고 어떤 사람은 명예가 뺏겨지면 견디는데 어느 날 자식의 문제가 생겼을 때는 그 자식의 믿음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은 그렇게 믿음의 한계를 우리가 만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이 여자는 그렇게 믿었던 남편이 너무나 큰 상처를 안고 그것도 집이 아닌 온 사람이 보고 있는 길바닥의 쓰레기장 옆에서 기와 조각을 가지고 자기 몸을 긁고 있을 때 그는 남편의 질병이 자기들에게, 그 여인에게 걸림돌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욕하고 죽자. 당신 이래도 하나님 믿을 것이냐? 하나님은 안 계신다. 하면서 불행과 고통과 아픔과 장애를 걸림돌로 삼고 하나님 앞에 좋지 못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문제는 이후로 이 여자는 성경 속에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아무리 신앙생활 잘하는 목사이도 장로님들도 권사님들도 성도들도 신앙생활을 잘함과 안 잘함과 관계없이 여전히 누구를 예우하고 육적으로 영적으로 고난은 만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잘한다고 해서 만사 오케이고 아무런 문제가 없더라고 단 한 번도 성경에서 우리한테 그렇게 말하신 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내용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자, 시편 삼십사 편을 보겠습니다. 십칠 절 보겠습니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기서 의인이란 말은 예수 믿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예수 믿는 사람에게도 모든 환난이 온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게 주시는 숙제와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적으로 고난이 없습니까? 목사는 고난이 없고 장로는 고난이 없습니까? 여러분, 제가 아는 수많은 목회자들도 암이 걸려 죽기도 하고 교통사고 나기도 하고 자식이 먼저 죽기도 합니다. 그 고난을 어떻게 전부 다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인간의 지혜로는 그걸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바로 옆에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의인이 고난이 있다고 했습니까? 없다고 했습니까? 아니면 많다고 했습니까? 이 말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히려 의인들이 고난이 더 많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일 해야죠. 가정 일 해야죠. 공부해야죠. 직장 일 해야죠. 그 다음에 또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섬겨야죠. 우리는 두 가지 일을 하다 보니까 얼마든지 고난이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수많은 고난이 있지만 그 고난이 해석되는 고난이 있고 해석 안 되는 고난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해가 되는 고난이 있고 이해가 안 되는 고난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욥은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고난인 것입니다. 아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단한테 네가 까닭 없이 그를 쳤어도 그는 온전히 믿음을 지켰다라고, 까닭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저주받고 고난을 받을 만한 짓을 욥은 성경적으로 아무리 눈 씻고 봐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술을 먹고 타락한 적이 없습니다. 음란한 짓을 한 적이 없습니다. 주일을 띄어먹고 십일조를 띄어먹은 적이 없습니다. 기도 안 한 적이 없습니다. 교만한 적이 없습니다. 순간에 조금씩 조금씩 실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이렇게까지 처참한 고통을 당할 만큼 욥은 한 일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로 까닭이 없다라는 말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과 함께 먹고 살기 위해서 직장을 가는 것도 아니고 놀러 가는 것도 아니고 여행 가러 가는 것도 아니고 전도하러 가는, 영혼 생명을 위해서 은혜를 끼치기 위해서 수많은 병든 자를 치료하기 위해서 은혜를 끼치기 위해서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함께 타고 가는 그 배에도 풍랑이 일어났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타고 가는 배는 풍랑이 없으지, 없어지 않았습니다. 거기도 풍랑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모시고 있는 우리가 이 인생의 배 항로를 걸어가는 동안에 수많은 크고 작은 고난은 있을 수 있는데, 문제는 이해가 되는 고난, 이해가 안 되는 고난, 까닭 없는 고난, 이유가 있는 고난, 수많은 고난들이 우리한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욥의 부인처럼 하나님을 떠나고 성경에서 사라지는 걸림돌의 역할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걸림돌의 반응은 마귀가 주는 것입니다. 두려움과 의심과 원망과 불평과 갈등과 배신은 마귀가 주는 것입니다. 이 걸림돌을 가지고 견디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믿어도 되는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떠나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세계를 탈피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믿을 때나 믿지 않을 때나 똑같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오늘도 수많은 사람이 이 세상을 살아가다가 고난과 역경과 아픔과 장애물을 만났을 때 그것 때문에 믿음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걸림돌의 역할을 맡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늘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결국은 욥의 부인의 하나님을 향한 반응은 고난과 아픔이 걸림돌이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결국은 성경 속에서 사라져 버렸던 것입니다. 욥의 반응을 한번 볼까요? 욥의 반응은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그가 닥친 재앙과 환난을 걸림돌로 삼지 않고 그것을 도리어 하나님을 더 굳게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디딤돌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걸림돌로 반응을 일으킬 것이냐 아니면 디딤돌로 반응을 일으킬 것이냐, 이건 아주 중요한 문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욥의 신앙이 얼마나 멋지고 아름다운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욥기서 일 장 이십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나 이 욥이 신앙이 아름다운가 보겠습니다. 거친 들에서 큰 바람이 와서 집 네 모퉁이를 치매 그 청년들 위에 무너짐으로 그들이 죽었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래로 왔나이다 한지라. 이 자식이 다 죽은 것을 지금 전달받은 겁니다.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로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런 상황에서도 예배를 하는 것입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즉 또 알몸이 그리로 돌아갈지라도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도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그 다음에 또 보세요. 욥기서 이 장 십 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그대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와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으신즉 화도 받지 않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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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 저 보세요. 사람은 생각하고 마음먹은 것이 입술로 표현되는 겁니다. 누구를 미워하면 그 입에서 공격성이 나가는 것입니다.
왜 성경은 그가 입술로 고백하지 않았다는 입술로 대한 것을 이렇게 부각시키는 것일까요? 여러분, 그 사람 입에서 나오는 언어는 그 사람의 믿음의 척도요 인격이라는 것입니다. 누구를 미워하면 그 입에서는 반드시 싸납고 공격성이 있고, 그 사람이 교만하면 입으로도 교만한 언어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다는 말은 진짜 욥은 마음속으로도 털뿔만큼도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과 불평이 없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신 이가 하나님이시요 거두신 이가 하나님이라면 내가 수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축복과 건강과 환경을 통해서 누렸다면 지금 당한 이 잠시 잠깐의 이 고통 때문에 하나님 앞에 자기의 신앙을 팔아먹고 하나님의 은혜를 배은망덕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꿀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하고 거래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오직 주만 바라보며 주께서 나를 신원하실 그날을 기다리며 여전히 그는 환난이 왔을 때 자식이 열 명이 다 죽었을 때도 하나님을 예배했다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그는 요즘 말로 말하면 주일을 지키고 있었고 그는 여전히 기도하고 있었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었습니다. 우린 육적인 생활에 조금만 어려우면 그냥 주일 예배 나오지도 않는 것입니다. 사람이 중요하고 돈이 중요하고 환경이 중요해서 큰 고난이 아닌데도 우린 주일을 자기 멋대로 빼먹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욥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늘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자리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더 주님 앞에 그것을 가지고 더 기도하고 애쓰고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는 디딤돌로 삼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갔습니다. 문제가 뭐가 됩니까, 여러분? 나중에 욥기서 사십이 장에 보게 되면 수많은 아픔과 장애와 고통을 가지고 여러분 주님 앞에 디딤돌로 삼고 믿음을 지켰더니만은 결국은 갑절의 축복을 욥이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서 중요하고 놓치지 않는 거 하나 알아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욥의 부인보다 욥은 한 가지 더 고통을 앓았던 것입니다. 욥의 부인은 몸은 아프지 않았어요. 근데 욥은 몸이 만신창이가 됐어요. 이런 고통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신앙은 욥이 훨씬 더 아름답게 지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신앙은 마지막까지 인내하는 것이 신앙이 좋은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금식하고 하루에 다섯 시간 기도하고 기도 열심히 하는 것이 잠깐 하는 것이 믿음이 좋다고 하는 거지만 사실은 성경은 그거는 위험한 것입니다. 진짜 믿음이 좋은 것은 도무지 시험들지 않는 것이 믿음이 좋은 것입니다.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해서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고 디딤돌로 가지고 여전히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그 사람이 믿음이 좋은 것인 것입니다. 신앙은 반짝이 아닌 것이고 롱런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조금 영적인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은 나를 날마다 좋은 쪽으로만 인도하신다고 착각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날 부해야 되고 나는 날마다 건강해야 되고 난 날마다 행복하고 난 날마다 기뻐야 하고 신앙생활 잘하는 자에게는 아무 문제가 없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너무 많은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를 어, 가나안 땅을 가는데 홍해 쪽으로 가지 않았으면 훨씬 더 넓고 빠른 길로 갈 수 있었습니다. 근데 왜 하나님도 홍해로 인도하셨을까요? 그 홍해 앞에 인도하신 분이 누굴까요? 바로 그분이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은 테스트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앞에 홍해가 장애가 왔을 때 걸림돌로 삼을 것이냐 디딤돌로 삼을 것이냐, 그거를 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또 하나, 출애굽기 십칠 장에 물이 없는 르비딤에 왔을 때 그 르비딤이 누가 인도하셨을까요? 그 길은 바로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입니다. 앞에 보이는 사람은 모세였지만 그 모세를 핸들링한 사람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거기 성경에 보게 되면 늘 부각시키는 단어가 뭡니까? 여호와의 인도하심을 따라 어디까지 그들이 왔더라. 항상 우리가 걸어가는 길은 하나님이 핸들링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어려운 장애와 고난과 아픔을 주시는 것일까? 그 이유는 분명한 것입니다. 신앙의 불순물을 빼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거래하고 싶어하는 얄팍한 믿음을 하나님은 체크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장애를 주지 아니하면 사람은 여전히 교만하고 여전히 자기를 의지하고 깊은 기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축복도 배치해 놓지만 고난과 장애도 배치해 둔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문제는 이것을 걸림돌로 삼느냐 디딤돌로 삼느냐는 그것은 우리의 몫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수많은 역경을 하나님께서 배치해 두십니다. 아주 다양하게. 그것이 하나님의 솜씨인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린도 주님 앞에 나와서 주만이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고 주만이 나를 도와주실 수 있고 내가 산을 향해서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고 나의 도움이 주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찾아 나온다면 주님은 절대로 그를 외면하지 않고 피할 길을 주시고 이길 힘을 주시고 견딜 힘을 주시고 우리가 시간을 내어서 한숨만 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시간도 하나님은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걸림돌이냐 디딤돌이냐, 이것은 아주 중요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문제는 고통만 해결됐을 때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하나님께서 예의치 않게 엄청난 축복을 우리한테 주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구하지 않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채워주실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그 축복을 받은 다음에 이게 뭐지? 내가 이거 받을 만한 것인가? 내가 이거 받을 만한큼 일을 했는가? 그렇게 예의치 않았던 영육의 축복과 은혜를, 치료를, 회복을 하나님께서 또 우리한테 상해하지 않고 하나님의 때에 우리에게 그 은혜를 베풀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것을 가지고 또 교만하고 또 마음이 높아져서 이제는 기도 좀 쉬어도 되겠지? 내가 그만큼 잘한 것 같고 가서 잘했기 때문에 복받았지 하고 자만하는 것이 아니라 나 같은 것이 뭔데? 이 고백을 바로 므비보셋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는 절뚝발이요 숨어 있었는데 어느 날 그를 찾아서 다윗이 복을 주었고 다윗상에서 같이 밥을 먹는 자식의 왕자의 은혜를 받았을 때 나 같은 개 같은 사람한테 어찌해서 이런 복을 주십니까 하면서 그 은혜를 잊지 않는 므비보셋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왜 이렇게 형통한 것입니까? 내가 왜 이렇게 축복인 것입니까? 내가 왜 내 아들, 딸들 걱정 없이 이렇게 형통하게 살아가는 것입니까? 이것이 내가 잘난 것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 은혜 속에서도 디딤돌로 삼는 것입니다. 주여, 내가 무엇을 했길래 나한테 이렇게 은혜를 주십니까? 이 은혜를 끝까지 부여안고 끝까지 잊어버리지 않고 디딤돌로 삼았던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이 축복이 왔을 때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시편 백십육 편을 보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보십시오. 하나님이 그래서 다윗을 사십 년 동안 사용하신 것입니다. 고난이 왔을 때도 고난을 붙잡고 디딤돌로 붙잡고 하나님 앞에 다가갔습니다. 축복이 왔을 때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다라는 이 여러분 감사의 디딤돌로 삼고 주님 앞에 다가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사십 년 동안 쓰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이 왔을 때, 장애가 왔을 때, 고통이 왔을 때 그것을 믿음으로 끌어안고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 기도하는 디딤돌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디딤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축복과 환희와 기쁨과 행복이 왔을 때 감사의 디딤돌로 삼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기막힌 여러분의 믿음의 디딤돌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린 하나님 앞에 언제나 정신을 차리고 아름답게 반응하고 아름답게 믿음으로 반응하는 디딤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